수산경영 10회입니다. 11회네요. 11회. 11회를 9장 163페이지 수산업의 경영관리, 경영분석, 경영진단 20문제 중에서 두 문제 이상 노는 파트입니다. 네, 이걸 9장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수산업의 경영상 경영관리입니다. 업무 수행이 수산업 경영 목적을 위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행해질 수 있도록 하여 여러가지 시책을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경영 조직체를 만들어 이를 운영하는 일을 수산 경영관리라 한다. 초기에 수산업의 경영은 어업자의 경험에 크게 의존했지만 지금은 경영 규모가 확대되어 지면서 과학화가 필요하며 지금은 과학적인 관리기법이 이용되고 있다. 수산업의 경영활동은 계획화, 조직화, 그리고 실행, 그리고 조정 단계, 통제, 피드백 단계로 나눈다. 표준계획법은 벤치마킹을 하는 겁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5단계, 6단계가 5단계로 나누어집니다. 그 다음에 사업별 조직과 기능별 조직이 있고요. 사업별 조직은 제품별, 업무별 조직을 나누어서 자기 완결적 단위의 분권적인 조직 형태다. 기능별 분류는 전체 업무를 공통 기능별로 분류하는 방식을 말한다. 매트리스 조직은 프로젝트 조직과 기능식 조직을 절충한 조직을 형태다. 그 다음 동태적 조직이 있고요. 경영 분석입니다. 수산업 기업의 재무제표를 중심으로 하는 재무정보나 기업 내외 여러 정보를 이용하여 기업활동의 적부를 심사하고 하거나 기업 자본을 평가하는 것을 재무제표 분석이라 한다. 여기는 밸런스 시트와 그리고 손익계산서 income statement가 있더라. IS 항목으로 판단한다. 분석 방법에는 구성 비율법, 비율법이죠. 우리는 비율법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관계 비율법, 그 다음에 추세 분석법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경영 분석 지표로는 수익성, 그리고 나서 대학 교재의 수익성하고 같이 비교하다 보니까 1, 1-1 이렇게 해놨습니다. 안전성, 수익성, 기업이 얼마나 돈을 잘 수익을 올렸느냐 이런 거의 문제고요. 안전성, 기업 경영기업의 채무 변제 능력과 경기 변동 대처 능력을 알아보는 지표가 안정성입니다. 활동성은 투하된 기업이 투하된 자본의 기간 중 얼마나 활발하게 순환했느냐 이런 걸 알아봅니다. 성장성은 기업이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지표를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경영분석 지표에 대해서 수익성, 안정성, 활동성, 성장성 이렇게 나누가 쓰고 거기에 대한 기출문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영진단입니다. 경영진단이란 일정 원칙에 따라 경영활동의 계수적, 비계수적으로 분석하고 활동을 종합적으로 경영평가를 하여 동시에 경영상의 결함을 발견하고 개선, 권고와 지도 행하는 일련의 기술을 경영진단이라 한다. 경영진단 기능. 조직을 변화시켜서 지속 가능한 기업으로 지향하는 것이 진단 기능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입니다. 필요한 자료가 있고요. 진단 목적. 진단 목적은 기업 사업의 문제점 발견과 그 개선 방안 모색, 중점관리 대상 항목의 결정과 중요 항목 변동의 영향 파악 및 효율성 증감 요인의 발견, 미래 사업의 개선, 전환 방안 모색 등으로 진단 목적을 합니다. 결국은 지속적인 기업이 어떻게 갈 것인가 이런 개념이겠네요. 진단 내용은 어장 진단, 시설 진단, 생산 진단, 판매 진단, 자금 진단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보통 어장, 시설, 생산, 판매, 자금 진단인데 이 다섯 가지로 나누죠. 그래서 어, 시, 장, 판, 자금. 근데 급여 진단과 목표시장 잠재 고객 분석 진단은 김용회가 나름대로 논리를 만드는 겁니다. 그거는 필요 없고, 보고 그냥 가만히 계십시오. 어장 진단, 시설 진단, 생산 진단, 판매 진단, 자금 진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표, 효율성 지표 분석은요, 어장, 시설, 생산, 판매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술과 인력이 들어가 있죠. 급여 적합성은 김용회가 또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드는 것은 제가 사업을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론을 이은 겁니다. 김용회 이론 이렇게 해놨으니까 보고 감을 익혀 주시기 바랍니다. 자가 경영 진단 중 생산 진단 검토가 아닌 것은 해석이 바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문제를 지금 한 12문제까지 해놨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10장입니다. 10장. 여기는 암기할 게 많죠. 그 자가 진단 내용, 어장 진단. 어장 진단은 목적은 생산량 증감 원인 분석, 내용은 입지 환경 적합성, 항후 환경 변화에 대한 적응력 판단이 내용입니다. 그럼 시설 진단은요, 시설비 절감 방안 모색과 생산량 증감 원인 분석. 그러고 나서 시설 진단에 어장 규모 적합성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시험에는 어장 진단 안에 갖다 있고 내용이 맞냐 이렇게 물어보겠네요. 어장 규모의 적합성, 그리고 시설 규모, 이거는 시설량, 보유 장비도 들어가네요. 예, 이렇게 다양하게 말을 좀 만든다고 보니까 한 6, 7개를 열한 겁니다. 생산 진단입니다. 생산 원가 절감 모색이고, 절감 방안 모색과 생산량 증감 원인 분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종목, 적합성, 생산기술입니다. 그리고 관리 방식 적합성, 효율성 분석, 노동력 효율성, 생산기술, 생산 효율성. 나머지가 좀 더 특이한 용어들 있잖아요. 그게 만든 어장인데 시설인데 내용은 어장 규모가 들어간다든지, 생산 진단은 종모가 들어간다든지 이런 거. 판매는요, 판매비 절감이죠. 어가 변동 원인 분석이 들어갑니다. 목적은 판매, 가격 판매니까 판매, 가격 변동, 주요 공급량 변동 분석, 판매 방법과 판매 시기 검토, 생산물의 품질과 고객 검토, 판매 가격 효율성 분석, 그리고 나서 판매 시기와 판매량, 판매 방법, 이런 게 들어가 있고요. 자금 진단은 운영자금 적합성, 이자 비용 절감 방안 모색, 자금 조달, 운영자금, 이거는 뭐 틀리지는 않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효율성입니다. 어장 적합성. 어장 적합성은 조업 일수입니다. 그리고 파종 효율, 예, 파종 효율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시설 진단 옆에 하고는 조금 헷갈립니다. 어장 규모 적합성이고, 그 다음 생산 진단이 종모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물론 효율성 분석하고는 조금 교수를 보는 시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장 적합성에는 파종 효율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옆에 생산 적합성에는 그 앞에 진단 내용에는 종모 적합성이 들어가는데, 얘는 유류와 어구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장 적합성에서 그 파종 효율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시설 적합성 유류와 시설이 들어가고요. 유류. 그리고 생산 적합성은 유류 어구가 들어갑니다. 어구. 기술은 사료 파종이 들어갑니다. 인력은 인력, 판매는 가격 이렇게 들어가고, 급료 적합성은 잊어버리시고요. 그런 식으로 검토를 하고 좀 더 보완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상단 자료가 5분에 있습니다. 5번의 문제를 가지고 한 5개를 만들었네요. 다음 적어는 수산기업의 회계 관련 자료도 사료 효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료 효율은 그 사료 투입량분의 그 정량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곱하기 100인데 9,900, 99,000을 투입했고요. 사료 투입. 그 다음에 효율은요. 정량 증가는요. 정중량은 23,000kg. 그래서 23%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앞에 거 봐가지고 그 감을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11에 는 9장 경영 분석과 진단 쪽으로 해가지고 9장을 마치겠습니다. 조금 더 하고 다시 12회입니다. 12회를 수산경영이죠. 10장 조합법을 하겠습니다. 조합법에는 175페이지부터 12회를 다시 하겠습니다. 예, 9장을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고 감을 익히시라고 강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